안녕하세요, 나도티비. 아니지. 따로 같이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다음 할 게임은 엄지 thumb fighter 엄지 싸움이죠.
그러니까 이제 할 게임에는 엄지싸움이에요.
몰랐는데 이거 캐릭터도 바꿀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요. 그전에 한번 해봤었는데 이런 건 뭐 안 해봤었거든요.
저는 이 할머니 해볼게요.
그러면 저는 그 할머니 딸 컨셉이에요.
예. 퀸, 여왕이네요.
그럼 저도 바꿔야 되네요.
프리다네. 프리다 기억나요?
네?
프리다.
아하, 기억납니다.
코코.
코코에서 나오는 그 여자.
맞아요.
와, 딱 그게 나와있네요. 어떻게?
네.
크리퍼로 하겠습니다.
네.
이거 어디 들어가요?
스페이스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스페이스바? 오케이.
아닌데, 뭐지? 그래서 A 누르면 되군요. LJ님은 L, LJ님은 L 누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크리퍼처럼 펑펑 터지겠습니다.
LJ님 L 누르세요. L. 안 누르면 아빠가 다 이깁니다.
해봐요, 아빠.
꽉 찼습니다.
이게 때리면은 HP가 네, 떨어집니다.
네, 저 빨간색은 내가 오랫동안 누르고 수 있는 힘이에요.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게 힘이에요.
네. 상대방이 널 누르면,
상대방이 누르고 있으면 상대방이 없어집니다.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갈 수 있어.
누를 땐 빨리 달리기 때문에 맞아!
먼저 때리.
맞아! 이렇게 속임수로 실수로 눌렀을 때, 아! <laughs> 고수가 됐대요.
근데 이게 1라운드예요.
잠깐만.
이게 3라운드까지 있을걸요?
예, 세 번에서 뭐 두 번 먼저 이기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이깁니다.
이게 무조건 나중에 공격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괜히 저거 빨간 거 뺏는다고 공격했다가
아닌데?
이렇게 됩니다. <laughs> 이렇게 됩니다. 어우.
상대방이 오게 하기 위해서 나온 건데.
어우. <laughs> 예. 자, 허점이 보였네요.
아, 아깝습니다.
허점이.
아, 아깝습니다. 하, 이제 3라운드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파이널 라운드. 예. 저 여왕님의 저 표정을 보십시오.
이게 생각보다 재미있어요. 이게 진짜로 하면은.
생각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 저 creeper의 표정. 여왕님의 분노의 표정.
크리퍼 터트려고 지금 폭파 직전이에요 지금.
예. 오.
같이 머리끼리 부딪히게 되면은 같이 날아요.
이렇게 빨리 뛰면은 에너지도 별로 안 달죠. 오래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laughs> 위기입니다. Creeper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아유. 그렇게 짧게 하면은
해요, 오빠.
맞아도 안 아프죠. 오.
아!
맞아서 아프네요.
<laughs> 아, NJ 승.
결국에 죽었잖아요. Creeper 터졌죠? Creeper, creeper, creeper. <laughs>
아, 여왕님이 이렇게,
죽고만 해요. 하하하. 맨 마지막에 이기는 사람이 진짜 이기는 거예요.
다시. 여왕님의 복수 다시 갑니다.
우후. <laughs> 내가 잘하죠, 너?
아, 이거 몇 번 하다 실력이 금방 늘었네.
어렵지 않은 게임이라서.
<laughs> 한 번을 못 하네. 아, 할머니 너무 약한데. 그러다가, 아, 그러다.
<laughs> 다가오면 져! <laughs> 예!
아, 그래.
다가오면 지는 이런 클래스가 다르죠.
아, 이거 여왕님이 너무 할머니가 힘이 없네요, 보니까.
클래스가 다른. 이제 바꿔봐요, 이제. 할머니 다른 걸로 말고 다. 아, 부상을 당한 컨셉으로 하지. 컨셉 만들어, 컨셉을.
퓨파이? <laughs> 퓨파이 누군지 알아요, 혹시?
응?
퓨파이가 누군지 아세요?
몰라.
아, 그 유튜브 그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구독자를 많이 가지고 있는 유튜버예요.
응. 아.
5천만 명을 넘게 가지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하겠다는 건 아니고.
애벌레? 할머니?
어? 나 이런 거 없었는데?
난 할머니로 복수하겠습니다.
누르세요.
<laughs> 아빠를 대신해 복수하겠습니다.
할머니 약해요. 네, 봤는데.
그런 거 없어요. 하는 사람이 약해서 그래요.
할머니 안 될 것 같은데.
호호, 예헤. 호호.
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딱 상대방이 올 것 같을 때 기다렸다가 옷 내리자마자 그냥.
아니, 아빠 공격을 안 하니까 그렇잖아요. 그럼 이번에는 진짜 이긴다. 봐봐요.
아, 이게 내가 빨간 게 없으면은 내가 공격을 해도 오래 누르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짧게 짧게 해야 돼, 짧게. Oh my god.
해봐요, 아빠 해봐요, 해봐요. 이렇게 하면 지죠, 아빠 안 해?
인사 잘한다.
<laughs> 해요.
<laughs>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어서 와요. 나 공격 안 공격해요.
<laughs> 안 돼!
해요, 아빠.
야, 좀 많은 사람이 해야지.
알았어요.
<laughs> 아니. 아,
할머니 안 약해요.
번쩍.
어?
왜 갑자기
구독이 가장 많은, 사람이 죽었잖아요.
퓨파이. 근데 얼굴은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둘 다? 뭐 가발만 쓴 것 같은데?
아니요. 완전 다르죠.
이거 뭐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 안 돼, 안 돼, 내 거 줄어들고 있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뭔가 막 하는데.
<laughs> 막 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그걸 생각한 거예요.
요왕 눈이 빨개졌네요.
계속 누르고 있으면 이게 줄어들죠. 그럼 줄어들었을 때 계속 하고 있으면은 중간에 들어오면은 이게 딱 하고 딱 놨다가 탁 하면은 이게 돼 있다고요. 꼭 못 누르게 돼 있으니까.
되게 많은데요?
응? 원래 많아요, 원래. 마리오도 있다! 봤어요? 마리오?
마릴린 먼로도 있네요. 다이애나, 솔저, 그린 브로, 레드 브로, 솔저, 가디언, 챔프,
그냥 아무나 골라요.
Headache 합니다. Headache, 두통.
나도 추천하겠어, 그러면.
갑시다. 두통. 두통 표정이 뭔가 뭐야.
얘가 더 아파.
표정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얘가 더 아파해. 얘가 더 아파요, 우리보다.
갑시다. 이렇게 하면 재현이 그건 안 남았어요. 하나도 빨간 게. 그 내가 한 번에 이길 수 있어요.
해봐요, 아빠.
아!
한 방에 죽을 수 있다며요. 이게 뭐예요? <laughs>
재미가 없다. 이게 한 번 뭐 이기지 못하네 아빠가.
아버지를 못하니까 그래요. 아빠, 시청자분들이 재미없어 하잖아요. 아빠 못 이기니까. 저 드려요?
<laughs> 그러지 않아도 돼요.
호호.
하.
<laughs> 좀 제대로 해봐요.
지금 몇 판 했나 지금?
아니, 지금 아마 <laughs> 다른 게임이에요?
세 판? 한 번만 이기고 가야지 한 번. 아, 이 사람 마음에 들어서. 프리다.
그럼 나는 그 사람의 어머니. 아니야. 쌍둥이.
원더우먼.
아, 똑같은 사람 안 골라지나 보네.
배트맨 있던데. 배트맨.
골라지다. 됐다. <laughs>
아, 좋아요.
목소리, 얼굴 바꿀 수 있네.
아니, 딱 결정하면 이제 웃는 표정을 정할 수 있어요.
해요.
너무 쉽게 깼는데 이거는. 아, 봐주지 마요.
아하. 알았어요. 안 봐줄게요. <laughs>
잘한다고 봐주고 그래.
사실 봐준 건 아니에요.
아, 봐주지 말라니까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봐준 거 아니에요.
안 봐줄게요.
<laughs> 아, 봐준 거 아니에요.
막 거만하지 마세요.
아, 네, 거만하지 않을게요. 아, 이거 이 조합 마음에 드네요. 합시다. 아, 시작하자마자 깔끔하게 그냥 한방 인사 잘한다. 아, 너무 없는데 저게. 뭐 이상한데 이거. <laughs>
해봐요.
아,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네. 해봅시다.
아, 이게 되면 또 하네.
하나만 눌러요, 버튼을. 버튼 두 개 눌러?
아니, 이것만.
근데 왜 눌러지다 말다 그러지?
둘 다 같이 눌러야겠다.
하나만 눌러. 두 개 누르면은 동시에 버튼이 키보드는 세 개밖에 안 눌러져요. 아, 또 지겠네.
해봐요, 아빠. 히히히히히. 아하하하하하. 우후후후.
한 번 이겼으니까 됐네 이제. 아, 이거 재밌네요 이거.
그러니까 이제 가요.
슈슈프리로 친구들끼리 할 수 있는 아주 재밌는 게임이네요.
다른 거. 맞아, 이제 다음 게임.
다음에 봐요 이제.
아, <laughs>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해야지 이거.
응?
새해 복은 뭐 새해 복이 지금 무슨 며칠인데요. 어?